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파킨슨에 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어, 몇 개월 전에 저에게 이제 파킨슨에 관해서 문의해본, 문의해온 분이 있었는데, 어, 그분 같은 경우는 언어장애, 그다음에 팔다리 장애 이렇게 같이 있었거든요. 근데 결국은 그때는 제가 그런 분이 처음이어서 어, 김세원 선생님의 동영상을 보고 백오십사 번인가 하고 백육십 번 동영상을 보고 어? 어, 중간 내막 동맥 때문에 삼 차 신경을 통과하는 중간 내막 동맥 때문에 파킨슨이 일어난다. 뇌로 충분히 피가 안 가서 음, 파킨, 아, 이 뭐라 그러죠? 호르몬 분비가 제대로 안 돼서 손발에 문제 생긴다. 이렇게 어, 말씀하셨거든요. 저도 용기를 얻어서 아, 그러면은 머리 쪽에 중간 내막 동맥만 열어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 해부학 제가 그동안 알고 있던 것을 바탕으로 해서 좀 접근을 해봤거든요. 이 머리 쪽에 동맥 구조를 한번 먼저 한번 볼게요. 여기가 지금 보면은 어, 바깥목 동맥이거든요. 여기가요. 바깥목 동맥에서 쭉 올라가다 보면은 이 가지가 얕은 관자동맥으로 가고 안쪽으로 이렇게 쭉 나와요. 이렇게 들어가죠. 얼굴 쪽으로. 여기 들어가서 여기, 여기 첫 번째 큰 가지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중간 내막 동맥이에요. 뇌막이라는 것은 사실은 뇌를 싸고 있는 막을 얘기하거든요. 뇌로 들어가는 음, 동맥이 아니고 뇌막으로 들어가는 동맥을 얘기해요. 그러니까는 뇌막으로 혈액이 충분히 들어가지 않으면은 어, 지금 이제 말씀대로라면 뇌막으로 혈액이 충분히 들어가지 않으면은 뇌에서 도파민이 충분히 분비되지 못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요거 이제 삼 차 신경, 얼굴로 가는 신경이죠. 사실 이 삼 차 신경은 뇌막으로도 들어가고요. 눈, 코, 귀, 혀까지 다 도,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얼굴에서 머리 쪽에서 가장 큰 신경이기도 하고요. 어, 이제 저는 이제 이 해부학적이가 어떤 가설을 세웠냐면은 이 중간 내막 동맥은 근육적으로 보면 어디를 통과하게 되냐면요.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바깥목 동맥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어, 여기 여기서 여기거든요. 보이세요? 여기 여기네요. 여기 여기가 보면은 중간 내막 동맥이에요. 중간 내막 동맥이 어디를 통과하냐면 이 근육을 통과하게 돼요. 이게 바깥 날개근이라는 근육이에요. 턱관절을 구성하는 입을 벌리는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고요. 이 근육 밑으로 여기를 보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 이 근육이 문제 생기면은 그러면은 이 혈관을 압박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 근육만 잘 풀어진다면은 어, 뇌로, 뇌막으로 충분히 혈액이 들어가겠네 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이게 턱관절을 구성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혈관이 목표긴 하지만 여기는 직접적으로 혈관을 마사지할 수 없거든요. 혈관은 이, 이런 혈관은 우리가 일정 부분 압박을 줄 수 있죠. 뭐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파스칼의 원리인가요? 그걸로 따지자면 여기를 압박하면 여기 영향을 미치겠죠. 뭐 그런 그런 방법도 하나 있고요. 저는 이제 어, 주안점은 이 근육을 풀어주는 것을 주안점으로 뒀죠. 근데 이제 이 근육은 접근하기 힘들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턱 안쪽으로 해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근육을 그런 식으로 풀었고요. 전체적으로 보자면은 <clears throat> 사실은 그 턱을 관장하고 있는 근육들 있죠. 우리가 이제 그 코의 문제, 비염 문제를 어, 해결할 때 턱에서 근육을 푸는 걸 가장 먼저 했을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턱 근육을 관장하는 근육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거죠. 그래서 이제 턱 쪽에 있는 근육에 대해서 조금만 더 알아볼게요. 혼자서 두서없이 하려니 왔다 갔다 하니까는 어, 그런 부분 좀 이해해 주시고, 턱 쪽에 이 지금 해부학적인 그림을 한번 볼게요. 턱을 여기 보면은 턱에 이 깨물근이라는 게 있어요. 깨물근. 턱에서 가장 큰 근육이기도 하죠. 우리가 이제 밥 먹거나 말을 할 때 이 근육을 엄청나게 많이 사용하죠. 슈퍼 트위치 근육 이런 말도 뭐 들어갔긴 했는데, 이 근육을 이 근육하고 위쪽에 관자근이라 그러죠. 이 관자근을 풀어주는 것을 핵심으로 저는 뒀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턱의 이쪽부터 이쪽에 골지가 있잖아요. 이쪽에도 골지가 있고, 인대니까는, 아 힘줄이니까는 여기를 자극해주고 이걸 충분히 풀어주는 거죠. 뭐 충분히는 정해져 있지 않고요. 오 분 이상 저는 생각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 여기서 시작돼서 요렇게 붙죠. 그래서 이런 데를 자극해주고 충분히 풀어주고, 사실 이게 이제 편두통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 이것을 이제 턱과, 턱에서 가장 큰 근육이기 때문에 이것을 충분히 풀어주면 턱관절이 안정화되겠다. 그럼 턱관절이 안정화되면은 안쪽에 있는 날개근도 안정화되면서 압박이 풀리겠다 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이분이 어 실제로 이분은 오 회를 오셨는데 그냥 한 삼 회 정도 됐을 때 어 입에 있는 모든, 그분이 스, 스스로 말씀하시길 어 안면마비나 혀 이렇게 마비되는 것은 완벽하게 풀어졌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걸로 제가 보기에는 어, 안면 문제를 해결하고 어, 내려 들어가는 중간뇌막 동맥도 충분히 활성화됐다라고 저는 판단했어요. 근데 이제 결과가 이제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은 얼굴 쪽은 좋아졌는데 손하고 발이 전혀, 전혀까지는 아닌데 원하는 만큼 변화가 없었어요. 그 김세현 선생님 동영상을 보면은 어, 흉추 쪽에서, 상부 흉추 쪽에서 어, 걸음걸이가 안 좋기 때문에 그쪽에서 어, 신경이 눌려서 손에 문제가 생긴다, 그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당연히 거기를 해봤죠. 당연히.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효과가 없었어요. 전혀. 그래서 이걸 어떻게 접근할까? 뇌의 문제도, 이 뇌 문제는, 머리 쪽의 문제는 해결됐으니까는, 그러면은 월, 원칙대로 하면, 가설 세운 거에 의하면은 다리나 손의 문제도 해결됐어야 되는데 해결이 안 됐잖아요. 그리고 흉추를 직접 뭐 그쪽을 좀 풀어줘도 전혀 효과가 없고, 그래서 좀 생각을 달리했죠. 아, 이거는 어, 도파민이 뭐 영향을 미칠 수 있겠지만은 지금 현재 이렇게 나타난 상황에서는 어, 머리의 문제가 아니고 각자의 문제가 아닐까. 머리의 문제는 머리 쪽에서 풀어지고, 손의 문제는 손에서, 발의 문제는 발에서 해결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던 거죠. 실제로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가 나왔고요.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제가 적용시켜보고 나중에 동영상을 다시 한번 봤는데, 사실은 김세현 선생님이 말씀하지 않은, 제가 보기에는 말씀하지 않고 힌트로 남겨놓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보이시죠? 백육십 번, 백육십 번 파킨손, 백오십사 번 동영상과 같은 인물. 이 보시면은 이분이 오른쪽에 파킨슨 증상이 있었거든요. 여기서 특이한 점 있죠? 오른쪽 보면은. 찾으셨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팔에 특이한 게 있어요. 여기 보이세요? 여기. 저는 멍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요. 지난번 영상을 봤어요. 이게 안 보여요. 지난번 영상에는. 왜 여기 멍이 들었을까? 뭐, 제가 보기에는 만지신 거죠. 이쪽을. 이분이, 어, 김세훈 선생님께서 손이 굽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이분께서 손이 굽은 게 아니고 팔이 굽은 거다, 그렇게 얘기하셨던 거죠. 그래서 팔이 굽어서서 안 펴졌던 거죠. 그럼 팔이 굽은 건 어떻게 폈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그게 이거죠. 제가 보기엔 이거예요. 여기. 그럼 여기만 폈을까요? 제가 보기엔 안쪽, 팔꿈치 안쪽도 충분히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팔이 굽혀진 건 팔에서 푸는 거죠. 만약 이분이 손이 굽혀져 있었다면은 등에서 풀고 뇌에서 푸는 게 아니고 손에서 풀어야 되는 거죠. 이건 제 생각이기 때문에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한번 그런 분 있으면 적용해 보세요. 어차피 적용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손의 문제는 손에서 이렇게 해결하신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발의 문제는 어디서 할까요? 결국 우리가 다 배웠잖아요. 다 배운 발에서 해결해야만이 이걸 해야 돼, 해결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는 뭐 이거는 뭐 제가 정답을 드리는 건 아니고 제 경험 가지고 그냥 나누고자 올려본 거예요. 여러분도 좋은 방법이 있다면은 한번 올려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봐서는 지금까지 제 경험으로는 이게 맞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좋은 결과가 나왔고, 여러분도 한번 꼭 시도해 보시고, 또는 다른 방법이 있다면 그 역시 한번 어, 뭐 공개해 보면 좋겠네요. 그래서 결론은, 파킨슨은 결론은 어, 중간 내막 동맥만 열어주면 되는 게 아니고, 여기 김세현 선생님처럼 머리 쪽에서도 하고 손에서도 하고 결국은 발에서도 해야지 이 문제가 해결되는 거 아닌가 라고 저는 결론을 냈습니다. 너무 두섭게 얘기해서 죄송하고요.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